우리가 세상을 이렇게 살다 보면 이거 참 우리 뜻대로 되지 않는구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우리의 삶의 경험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알게 되지요. 여러분의 경험 속에서는 아, 이게 불가능한 거구나 이렇게 느껴질 때가 어느 때인가요? 오늘 본문에 보면 아무리 인간이 힘쓴다 할지라도 불가능할 때가 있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아브람과 이삭이, 또 아브람이 이삭을 백 세에 낳는 것, 어, 이거는 거의 불가능한 거다. 인간적으로 아무리 원하고 꿈이 있다 할지라도 이것은 쉬운 것이 아니다. 불가능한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람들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그 기한대로 그 시기를 정하시고 그 시기 안에 모든 것들을 이루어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분이다. 우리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 생각에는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그 부분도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구나. 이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 생각에 이건 절대로 안 돼. 이건 뭐 어떤 누가 와도 될 수가 없어. 방법이 없어. 이렇게 포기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데 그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겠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면 우리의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이런 믿음이 어디서 나옵니까? 바로 성경에서 나오는 거지. 성경에 보면 불가능한 일들을 가능하게 만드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기적의 역사들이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현장에서 보지 못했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당시 사람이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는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못할 것이 없는 분이다. 그죠? 그래서 늘 종종 제가 불렀던 노래 있잖아요. 내 하나님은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짠짠. <laughs> 어렸을 때 불렀던 이 노래 너무 신나는 거예요. 내 하나님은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못할 일 전혀 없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그 하나님이 내게는 못할 일이고 내게는 불가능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해결해 주실 수 있다. 그러니까 의사가 포기하고 세상 사람들이 포기하고 가족이 포기하고 남편이 포기하고 아내가 포기하고 부모가 포기하고 자식이 포기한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유는 뭐예요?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 못할 일이 없으신 분, 그 하나님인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게 된 거죠. 오늘 본문에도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어떻게 아브라함이 사라와 함께 노년, 이것도 백세가 다 돼서 어떻게 아들을 낳아요? 이거는 아무리 인간적으로 생각한다 할지라도 불가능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약속하신 대로 아들을 주신 거예요. 사실 이 약속을 받았을 때 사라가 어땠어요? 웃었다고 웃었다고. 웃어놓고 하나님이 너 왜 웃냐 그랬더니 안 웃었어요 그렇게 그랬잖아요. 내가 언제요? 나 안 웃었어요 그랬잖아요. 웃었다는 건 뭐겠어요? 믿지 않는 거예요. 코웃음 친 거지. 아이고 하나님, 아니 아무리 하나님이라 할지라도 이게 말이 됩니까? 어떻게 이 나이에 내가 아이를 낳을 수가 있습니까? 말도 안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기분은 좋지만, 들으니까 기분은 좋지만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웃어버린 거 아니겠어요? 웃어버렸다는 건 뭐겠어요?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난 그거 믿지 않습니다. 그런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사라에게 약속하신 대로 진짜 아들을 낳게 해주셨잖아요. 자, 이 사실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까? 하나님께서 죄 많은 인간들, 어떤 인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잖아요. 무슨 약속하셨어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 얻으라. 누구든지 예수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고 그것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게 해주겠다. 인간적으로 보면 말도 안 되지. 아니 우리 같은 죄인이 어떻게 구원받아요? 아니 우리 같이 이렇게 악한 사람, 아니 저, 저 악한 사람들이 예수 믿는다고 구원받는다? 이건 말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어떤 죄인이라 할지라도 어떤 누구라 할지라도 예외 없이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시켜 주는 것, 이것을 우리가 신약을 통해서 보잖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우린 분명히 봤잖아요. 그 십자가에 못 박힌 사람들, 그 강도 두 사람들, 이 두 사람 뭐예요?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가장 악질, 가장 못된 사람들, 너무나 큰 죄를 져서 도저히 이 사람들은 이 사회에서 놔두면 안 된다. 감옥에 가둬서도 안 된다. 이 사람들은 사형에 처해서 이 세상과 분리시켜야 된다. 그래야 다른 사람이 이 공포 속에서, 불안 속에서 편안할 수 있다. 그렇게 악한 사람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거기에 매달린 두 강도, 이 어떤 사람이겠어요? 아주 악한 사람들, 악질 중에 악질 아니겠어요? 그죠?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예수여, 당신의 나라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이르리라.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잖아요. 아니, 이런 죄인이 구원받으면 세상에 이게 뭐 어떤 세상이 되겠어요, 이거. 그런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구든지 예수를 영접하기만 하면 구원시켜줬다는 것. 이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줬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기적이에요? 우리 자신이죠, 우리 자신. 나 같은 죄인이 예수 믿고 용서받고 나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이거 보더라도 이게 놀라운 사건 아니겠어요? 자, 이것을 보면 우리가 무엇을 알아요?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하신 것을 지키시는 분이다. 우리 눈에는 불가능해 보여도 우리 생각에는 이건 말도 안 돼, 있을 수 없어, 그럴 수 없어, 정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하는 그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약속하셨다고 한다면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고 성경을 공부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과 우리의 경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의 가치가 언제나 우리에게 우선순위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거예요. 내 생각과 내 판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했는가, 이 말씀을 의지하고 이 말씀을 따라가는 것, 그게 바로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그죠? 하나님은 불가능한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 사람이 바뀐다 할지라도, 상황이 바뀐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계획이 바뀌냐? 절대로 안 바뀌어요. 사람이 따라오지 않는다 할지라도, 환경이 어떻게 놀랍게 변화됐다 할지라도 그거 상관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약속한 것은 끝까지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그죠? 그래서 우리 찬양 볼 때도 신실하신 하나님, 신실하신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찬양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 신실하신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한 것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다 이루어 주실 것을 믿게 되는 거죠. 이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고 이 믿음으로 소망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비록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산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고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면류관의 주인공이 되고 하나님 품에서 영원토록 왕노릇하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이 소망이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성경의 기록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와서 이 땅에 사는 동안 길어야 백 년 사는 이 세상 동안 때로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우리가 끝까지 견딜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끝까지 견딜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은 무엇 때문에 감사합니까?
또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있습니까? 내가 구원받은 것, 이거 날마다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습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는 것, 이건 늘 묵상하며 감사하고 있습니까? 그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 예수 믿을 때, 우리가 세례받을 때, 그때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때만 나를 위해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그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아침마다 눈을 뜨면서, 매일 저녁에 잠자리에 들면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해야 돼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뻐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리니까 우리가 행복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꾸 우리는 세상이 주는 그것에 기뻐하고 세상이 가져다 주는 결과에 감사하려고 하니까 감사가 없는 거예요. 뭐 감사할 게 있어야 감사하죠. 오늘 내가 눈을 떴다는 것, 이거 얼마나 감사하는 거예요. 오늘 내가 이렇게 하나님의 성전에 내가 내 두 다리로 걸어 올라와서 예배할 수 있다는 것, 이거 얼마나 감사한 거예요. 그죠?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는 것, 이거 은혜죠. 이거 은혜죠. 우리가 사실 생각만 하면 감사할 게 많고 생각만 하면 기뻐할 것이 너무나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생각하지 않고 그거는 기뻐하지 않고 세상으로부터 얻는 것에만 관심을 가져서 세상으로부터 얻은 게 없으니까 감사할 게 없다 그러고, 세상에서 얻는 게 없으니까 기뻐할 일이 뭐 있냐 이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죠? 정말 우리의 감사는, 정말 우리의 기쁨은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라 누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거예요. 각양 좋은 것은 다 위로부터 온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도 각양 좋은 것이 위로부터 내려오는데 그 위를 바라보지 않고 어떻게 땅만 바라보는 거예요. 땅만 바라보는 거예요. 이 땅에서 어떻게 행복할까? 이 땅에서 어떻게 기뻐할까? 이 땅에서 어떻게 내가 좀 더, 좀 더, 좀 더 이 생각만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늘의 기쁨, 하늘의 감사를 잃어버리고 살다 보니까 우리는 불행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상태가 어떤 상태인가? 허물과 죄로 죽었다고 에베소서는 기억하고 있잖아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렸도다. 성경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죠? 허물과 죄로 죽을락 말락 한 게 아니에요. 완전 죽었던, 죽었던 나를 살렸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다고요. 이거 하나만 생각해도 얼마나 죽을락 말락 했을 때 물에서 건짐을 받고 화재 현장에서 구원받고 교통사고에서 구원받을 때 얼마나 감사해, 그죠? 아우, 내가 좀만 했으면 죽을 뻔했다고. 어. 살아서 얼마나 감사하냐고. 어. 그런데 우리의 진짜 감사는 뭐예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이거 죽을락 말락한 게 아니라 완전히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 지옥에 내려간 우리를 다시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 이거 생각하면서 우리가 감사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못 이해하고 있는 거죠. 불가능한 상태에서 사라가 이삭을 낳은 것처럼 우리 죄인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길은 전혀 없었는데 그 불가능한 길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허락해 주시고 열어주셨다는 사실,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베푸신 그 은혜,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가 넘쳐나고 기쁨이 넘쳐나게 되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삶을 살게 된다, 그런 거죠. 이삭이 태어나면서 얼마나 사랑을 많이 받았겠어요, 그죠? 백세 난 아들이니까 얼마나 귀염받고 얼마나 사랑받으며 자라왔겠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이삭의 어머니 사라가 가만히 보니까, 아이고, 이 하갈의 종을 통해서 하갈을 종 하갈을 통해서 태어난 이스마엘이 이 이삭을 갖다가 성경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놀렸다. 놀렸다. 그러니까 아마 여러 가지 못 살게 굴었다. 요즘 말로 표현하면 그렇겠죠. 그러니까 백세, 아브라함이 백세에 낳은 이 아들, 이게 무슨 일이에요? 어디 종의 아들이 주인의 아들을 갖다가 이렇게 놀려? 그냥 사라 입장에서는 열받은 거지. 이런 못된 녀석 같으니라고. 어? 머리끝까지 화가 났죠. 이게 어떻게 난 아들인데, 에? 이게 어떻게 난 아들인데. 그러니까 화가 머리끝까지 나가서 남편을 찾아갔잖아요. 아브라함을 찾아가서 여보 여보, 이게 말이 됩니까? 어? 당신이 하갈을 통해서 낳은 그 아들 이스마엘이 우리 아들을 이렇게 괴롭힌다고, 이게 있을 수 있냐고, 더 이상 나는 눈 뜨고 못 본다고, 당장 그 여종 하갈과 그 아들 이스마엘을 내쫓아버리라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얼마나 기가 막혀요. 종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라 할지라도 자기 피잖아요. 자기 씨잖아요. 자기 아들이잖아요. 물론 자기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자기의 방법대로, 거기엔 사라도 같이 동조한 거 아니에요. 사라도 그렇게 먼저 요청했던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참 난감하잖아요. 어떻게 내보내? 말도 안 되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근심했다라고 오늘 성경이 얘기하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내보내라. 그러잖아요. 내보내라. 그리고 네 아들, 내 종을 통해서 난 네 아들 이스마엘, 그 아들에게도 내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해주겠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그때서야 안심이 돼서 이 하갈과 이 이스마엘을 내보내죠. 하갈과 이스마엘이 광야 생활을, 광야를 이렇게 걸어가는데 걷다가 어떻게 물이 다 떨어져 가지고 목도 마르고, 그리고 걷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자기 신세를 생각하니까 너무 처량하잖아요. 그래 너무 억울하잖아요. 아, 내가 일부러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은 것도 아니고, 아니 주인 마님과 주인 어른이 다 합의해가지고 하갈을 통해서 아이를 낳자고 다 합의해서 한 건데 내가 이 이스마엘 낳은 게 무슨 죄라고, 왜 나를 이렇게 학대하고 나를 왜 이렇게 내쫓냐고. 하갈 입장에서 사실 너무나 억울하지 않겠어요, 그죠?
그 너무나 분하고 너무 화가 나니까 그냥 앉아서 주저앉아서 푸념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하갈에게 나타나셔서 네 아들의 울음소리를 내가 들었다. 그래, 네 아들 걱정하지 말아라. 다시 돌아갈 것이고 네 아들을 통해서 내가 큰 민족을 만들어 주겠다. 그렇게 오늘 본문에 보면 약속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비록 종의 아들이지만 주인에게 내쫓김을 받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아브람의 씨라는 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아브람에게 속한 사람이라는 것 때문에 긍휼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죠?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들을 의롭다 인정하시고 그 사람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세요. 그죠? 그 자녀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서 가족들을, 주변 사람들을, 직장인들을, 주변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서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복을요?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한 삶을 살아갈 때 주변 사람들이 복을 받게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죠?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행복하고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그런 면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의 이 특권, 이 권세가 있다는 것을 가지고 이것을 가지고 남을 괴롭히고 남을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을 살리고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인도하는 그런 특권, 그런 자세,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오늘 기독교가 너무나 이제 막 비대해지다 보니까 특권층이 되고, 한국 사회에서 더 이상 기독교는 소, 이게 소외자들이 아니에요. 이 대한민국 안에서 교회는, 교인들은 이제 기득권층에 들어요. 기득권층. 예전에는 소수 사람이 소외당한 사람. 오히려 그때 더 많이 기도하고 그때 더 영향력 끼쳤어요. 그런데 이제 기득권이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는 교회가 정부 앞에서 권력으로 대들려고 그러고 권력으로 잡으려고 그러고 힘을 발휘하려고 그러고, 그건 교회 역할이 아니거든요. 교회는 교회의 기득권이나 교회의 힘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정치적으로 하고, 성경은 그렇게 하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이 권세를 가지고 로마 정부 무너뜨릴 수 있지. 또 수많은 자기를 따른 사람을 데리고 나가서 데모할 수 있지. 이거 성경에 위배되는 거다, 이거 잘못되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십자가에 못 박여 돌아가게 죽으셨다.
그 거대한 권력 앞에서 비참하게 죽는 것 같지만, 그 권력 앞에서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는 않은 것 같지 못했지만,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은 오히려 로마를 다시 다 뒤집어 로마를 기독교 국가로 만들어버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을 다 뒤덮을 정도로. 이게 사랑의 힘이잖아요. 기독교가 사랑의 종교라고 말하면서 권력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뭔가를 자꾸 하려고 하는 것, 그건 뭐예요? 그거 하나님 믿는 거 아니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해주시기를 원해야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거지. 그런데 우리가 힘을 발휘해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권력으로 우리가 뭘 해보겠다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권력을 가지고 뭔가를 하겠다는 착각들이 있는 거예요. 지금 한국교회 안에서 그런 일들이 자꾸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물론 정부가 잘못할 때 우리는 따끔하게 회개하라 그리고 또 비판도 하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그러나 기독교는 기독교인의 방법을 가지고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방법을 가지고 대항을 하더라도 뭔가 반대를 하더라도 역시 기독교는 다르더라. 역시 교회는 교회답더라. 역시 믿는 사람은 믿는 사람답더라. 이런 소리를 우리가 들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런데 이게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인지 노조인지 학생 데모대인지 뭔지 이게 뭐 다 구별 안 돼요. 구별 안 돼. 지금 누가 하는 건지 구별 안 되죠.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그렇게 잘못된 권력과 잘못된 힘을 발휘해서 뭔가 우리가 요구하는 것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권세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오히려 세상 사람들을 품어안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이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게 참된 기독교고 이게 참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발휘하는 거라고요. 그런데 자꾸 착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의 그 기쁨을 맛보는 것이 아니라 자꾸 세상의 권력, 세상의 힘. 아브라함은 자신의 씨인 이스마엘에게도 큰 민족을 이뤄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래도 안심하는 거야. 이 아브라함의 씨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이스마엘을 버리지 않고 그를 돕겠다 그런 거죠. 그래서 아침 일찍 어깨에 물주머니를 메고 이렇게 내보내는 그런 모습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죄가 주는 고통, 죄가 주는 그 아픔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그들과 함께 동행하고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은 죄로 인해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의 소리를 들으시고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은 이스마엘과 그의 어머니 하갈이 울면서 부르짖는 그 소리를 들으시고, 오늘도 이 땅에 하나님을 모르지만 아파하며 슬퍼하며 힘들어하면서 부르짖는 사람들의 소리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소리를 들으시고 우리가 그들을 보듬안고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기를 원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원하고 기대하고 계시다는 거죠. 어떠한 더러운 죄를 졌다 할지라도, 어떤 악한 일을 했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 앞에서 깨끗해지지 못할 죄가 없다는 것. 성경은 이걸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이걸 안 믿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안 믿어요. 저 인간은 예수 믿어도 변화되지 않아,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저 인간은 예수 믿어도 안 돼, 변화되지 않아. 우리가 그렇게 믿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어떤 죄인이라 할지라도, 어떤 악한 자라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이 십자가 앞에 용서받지 못할 사람 없다고. 누구든지. 그게 바로 십자가의 강도의 모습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죠? 성도들이 전하는 이 복음, 이 예수 그리스도, 이게 얼마나 놀라운 복음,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말씀인가, 그렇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구원받은 사람에게 관심 갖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관심은 도대체 어디 있을까? 물론 아브람과 사라를 통해 난 이삭에게 관심이 있죠. 그러면 이스마엘에게는 관심이 없을까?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관심이 있고 불신자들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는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예수를 보내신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예수 믿게 한 목적이 뭐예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 하는 것, 이게 하나님의 관심인 거 아니겠어요? 그죠? 이게 교회의 역할 아니겠어요? 그죠? 그저 우리 교인들끼리 잘 먹고 잘 살고 우리끼리 행복하고 우리끼리 친교하고 우리끼리 이거 하라고 하나님이 교회 세운 게 아니잖아요. 그죠? 물론 교회에서 교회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 멤버십, 이 친교가 필요하지만 이 친교가 교회 목적이 아니잖아요. 이런 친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예요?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것, 이게 바로 교회의 사명이라. 하나님의 관심은 믿는 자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믿지 않는 사람에게도 관심을 갖고 있다는 것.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구원받기를 원하고 계시다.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이게 하나님의 관심이죠.
왜 그렇습니까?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잖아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깨어진 하나님의 형상, 형상을 회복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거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관심이 무엇인지 알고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는 것, 그게 바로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성도가 해야 될 일이에요. 왜요? 하나님의 관심은 불신자들, 그들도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이 하나님의 관심이라는 사실. 오늘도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오늘도 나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관심이 세상 사람들에게 관심으로 이어져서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는 것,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것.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감사하며 기뻐하지만 그 모든 것을 이용해서 무엇하라고요? 하나님의 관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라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을 바라보라고. 그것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저와 여러분이 해야 될 일입니다. 하나님의 관심, 불신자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 이 사명에 우리 원미동교회도 저와 여러분도 오늘 온라인을 통해서 예배에 동참하는 우리 사랑하는 원미동교회 모든 성도들도 이 일에 동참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